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입니다. 벌써 연말이 성큼 다가와서 이제 십이월의 마지막 날이 돼가는데요. 크리스마스를 지나서 연말 잘 보내셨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패션 잡화와 패션 하울을 따로따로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이제 연말에 한 번에 보여드려서 일월 일일부터 이제 세뱃돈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또 여러 가지 쇼핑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패션 하울과 패션 잡화를 한 번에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겨울 느낌 낭낭한 제품들로도 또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얼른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도 매년 코트를 구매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삼사십만 원, 심지어 좀 더 비싼 제품들은 오십만 원이 훌쩍 넘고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기에는 너무 부직포 같은 느낌이 들고 오십만 원대로 구매하기에는 퀄리티는 좋아 보이는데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우터를 제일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에선 이 정도 퀄리티를 한다라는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뽀글뽀글한 귀여운 뽀글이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화이트 컬러여서 고민도 안 하고 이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됐고, 그리고 최근에 아우터를 입고 나간 것 중에서 제일 많이 입고 나갔던 제품이거든요. 화이트 컬러인데 화이트 컬러 치고 착용했었을 때 부해 보이지 않았어요. 안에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두껍게 껴입어도 팔이 불편하거나 움직임이 불편한 느낌은 들지 않더라고요. 안에 퀼팅이 내장되어 있는데도 생각보다 많이 가벼운 편이어서 제가 정말 즐겨 입고 있는 울코트보다 훨씬 더 가볍게 느껴졌고 착용했었을 때 정말 귀여움만 가득 담겨 있어서 진짜 대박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퀄리티가 높은 시어링 디테일이었어요. 탈부착 가능한 이렇게 모자가 달려있어서 추운 겨울날에는 이거 쏙 써서 코디를 하셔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화이트 컬러의 이렇게 떡볶이 코트 이런 식으로 연출되어 있고요. 포켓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수납도 정말 많이 됩니다. 기장감도 엄청 길지도 않고 엄청 짧지도 않는 딱 적당한 기장감이어서 저보다 키가 아담하신 분들부터 크신 분들까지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두운 톤의 제품들이 많아서 블랙과 네이비 컬러는 질렸다, 화사해 보이는 느낌의 귀여운 코트를 찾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한 해 입고 만 그런 퀄리티보다는 이십만 원대로 가격 투자를 해서 오래오래 입을 수도 있고 아우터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으로서 품질 좋은 떡볶이 코트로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스푼미에서 이제 유튜브 협업을 처음으로 한다고 하시는데 스마트 스토어에서 알림 받기를 누르시고 네이버 톡톡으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할인 코드도 주신다고 해요. 일주일간 진행을 해주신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할인 코드 알차게 받아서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이 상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가 정말 핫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벨벳 버전으로 나와서 연말에 입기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가격대도 합리적이어서 이렇게 바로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리본 끈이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벨벳 소재여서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차르르한 소재예요. 두께감이 얇은 편은 아니어서 차갑다, 춥다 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서 좋았고요. 이렇게 소매도 이런 식으로 버튼 디테일이 있습니다. 존재감이 있는 버튼 디테일이고요. 슬랙스와 함께 코디를 했었을 때에도 굳이 넣지 않아도 뺀 게 오히려 더 예쁘더라고요. 흐르는 듯한 핏이고요. 좀 나갔다 왔었는데 벨벳 소재다 보니까 은근히 그 반짝이는 소재가 묻기는 하더라고요. 아우터에 조금 반짝이가 묻어있어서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스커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 영상부터 정말 코디를 많이 했고 올해 구매한 스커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의 장점을 몇 가지 소개를 해보자면 우선 컬러가 차콜 컬러인데도 너무 어둡지 않는 컬러여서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쁘고 스타킹과 함께 코디를 했었을 때도 예쁘더라고요. 디자이너 브랜드 못지않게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가성비 너무 좋은 제품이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주름 디테일이 저는 여기까지 봉제되어 있고 나오는 것보다 아예 처음부터 나오는 주름 디테일을 좋아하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는 디테일이고 하나하나 주름의 간격이나 잡혀져 있는 각이 살아있지 않나요? 입었을 때도 퀄리티가 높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앞뒤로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밴딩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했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안에 이너를 넣어서 입어도 넉넉할 만큼 편안하게 입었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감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울 소재인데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안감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제가 평소에 입던 스커트 기장보다 좀 더 길거든요. 막상 착용했었을 때 스커트가 너무 길어 보인다라는 느낌도 받지 않아서 만족하면서 입었습니다. 입었을 때마다 다 예쁘다고 칭찬을 받았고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사심 가득 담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이 제품이에요. 언밸런스 여기 버튼 디테일이 포인트인 제품인데 정말 너무 부드럽고 편하고 게다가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되었거든요. 넥라인을 보면 이렇게 사선 디테일로 되어 있어요. 또 아랫부분이 더 예쁜데요. 끝부분에 살짝 절개 디테일이 되어 있으면서 이 부분도 언밸런스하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디테일이라 힙해 보이기도 하고 포인트가 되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소재감이 무엇보다 정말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정말 따뜻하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화이트 컬러다 보니까 안에 비침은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스킨톤의 이너와 함께 입어주시면 충분히 비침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드럽고 얇은 소재 치고는 굉장히 따뜻하게 느껴졌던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의 포인트는 좀 길게 내려와 있지만 아래 절개 디테일로 허리가 너무 통짜로 똑 떨어져 있지 않게 보이는 포인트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버튼 디테일도 살짝 은은하게 반짝반짝거리는 버튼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프로 주름이 살짝살짝 스크래치가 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원단 디테일이 있습니다. 컬러감은 아이보리 컬러이고요. 지금부터 봄까지 쭉 알차게 입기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여름을 제외한 나머지 계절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마감도 퀄리티도 굉장히 좋은 편에다가 이렇게 촤르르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정말 편안하게 입었던 제품이었어요. 이제 액세서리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모든 제품들입니다. <laughs> 저는 가을 웜 톤이기도 하고 거의 겨울이기도 해서 골드 컬러의 액세서리를 정말 좋아하고 실제로 골드 컬러의 제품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근데 올해는 이상하게 좀 차가워 보이는 실버 컬러가 겨울에 포인트로 주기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번에 실버로 잔뜩 골라보기도 하고 구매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 아몬즈 ambassador가 돼서 매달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좋고 예쁜 주얼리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 돈으로 구매한 제품도 있고 또 골라본 제품들도 있는데요. 우선 이 목걸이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목걸이입니다. 실버 컬러고요. 되게 반짝반짝하고 존재감이 생각보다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뱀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줄로 되어 있어서 다른 목걸이에 비해서 반짝반짝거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브이넥의 파짐 정도나 round neck을 입었을 때는 짧게 연출해도 예쁘고 좀 많이 파져있다 하면 길게 연출도 할 수도 있는 제품이어서 취향에 맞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기장 조절을 할 수 있는 고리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골라보게 되었고요. 언니나 엄마가 볼 때마다 진짜 예쁘다, 어디서 샀어? 라고 했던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저도 정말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이것만 차고 다니고 있습니다. 끝부분에 이렇게 볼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귀엽지만 포인트 되고 하객룩부터 데일리 룩까지 전부 다 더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짜잔! 이 볼 귀걸이인데요. 제가 이런 동그라미, 하트 귀걸이들을 많이 구매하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 매트한 이런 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실버 컬러의 볼 귀걸이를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얀 눈 같기도 하고 포인트가 되면서 뻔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어서 예쁘더라고요. 길게 내려오는 것보다 뭐 진주 귀걸이나 이렇게 동그란 디테일을 좀 더 좋아하거든요. 클래식해 보이고 깔끔해 보여서 이 제품도 한번 골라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디테일을 다 유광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무광 디테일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귀걸이도 한번 이렇게 골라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이어 커프입니다. 제가 이 이어 커프 처음 구매해보거든요. 항상 구매를 해보고 싶었는데 불편할까봐 잘 빠질까봐 제가 구매를 하진 않았었어요. 이번 기회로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생각보다 착용했었을 때 너무 힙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걱정하긴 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지 않나요? 볼귀걸이에다가 볼드한 거를 또 더해가지고 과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한 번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 착용을 해봤거든요. 유광 디테일이 되어 있는 이어 커프고요. 불규칙적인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서 단순해 보이지 않아서 예뻤고요. 그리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너무 얇진 않아서 좋았고 후기를 찾아봤을 때 알맞게 잡혀서 잘 빠지지 않는다라는 후기를 보고 구매를 했거든요. 불편하다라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었었어요. 편안하지만 예쁘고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좀 심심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액세서리류들로 포인트를 줘보셔도 분위기가 확확 바뀌고 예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패션 아이템부터 패션 하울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연초에 예쁜 옷들 구매하시거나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연말 마무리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우리는 내년에 만나요. 안녕!